7월 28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로마서 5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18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죄와 죽음보다 더 강한 은혜, 죄와 죽음보다 더 강한 은혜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틀 동안 아브라함을 통하여 우리의 의와 하나님의 의를 설명했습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누구를 끌고 오느냐? 바로 아담입니다. 바울은 우리 모두가 예외 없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잘 아는 아담을 통해서 설명하는데요. 12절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으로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한 사람의 죄라고 말하는데요. 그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 같이 아담이 무엇을 합니까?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까? 여기서 선악과를 먹었다, 먹지 않았다, 이것이 사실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에 대한 불순종, 하나님은 그것을 굉장히 싫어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불순종은요, 그냥 그것이 더 옳다 혹은 더 좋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선택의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불순종을 싫어하시는 이유는요, 내가 스스로 판단하는 주인이 되겠다라는 것. 곧 더 나아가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차지하여 내 인생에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죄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순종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그 죄로 말미암아 모두가 죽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 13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장하시면서 듣는 분들도 잠깐 멈추시고, 혹시 밥을 먹으면서 듣는 분들도 음식 씹는 것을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바울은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시작되었고 모두가 예외 없이 죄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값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설명하는데요. 바울은 13절 말씀에 이 이야기를 합니다. 죄는 원래부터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있기 전부터 죄는 있었지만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 구별을 못했을 뿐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좀 더 되기 쉬울 것 같아요. 누가 되었든지 모르겠지만 이 바이러스는 정말로 박쥐로부터 시작되었는지 혹은 무기를 만들려다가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한 사람이 감염이 돼서 그 병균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그 주변 사람들의 또 주변 사람들이, 그 주변 사람들이 또 주변 사람들이 옮으면서 모두가 옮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아직도 한 번도 걸리지 않은 사람도 종종 있지만 세계적으로 거의 한 번씩은 다 걸려보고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걸린 사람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시 이 코로나가 확진자가 많아져서 하루에 3만 명, 4만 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확진자가 엄청나게 많았을 때 특정한 몇몇 나라에서는요, 확진자가 별로 없다라고 발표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보면은 정말로 확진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검사 키트가 없었고요. 검사량이 우리나라에 비해 없었기 때문에, 적었기 때문에 적게 나왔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증상은 있었습니다. 목이 아프고 열도 나고요. 몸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아직 확진이라고 판명되지 않고요. 확진자 인원수에 카운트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율법의 분명한 역할이 무엇이냐? 바울은 이 부분에서 분명하게 말하는데요. 정확한 죄의 진단의 역할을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아, 우리가 확실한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통해서 스스로 비춰볼 때 죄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데 비춰보니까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몰랐던 것뿐이다. 하지만 죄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죄인이었습니까? 죄인이 아니었습니까?
죄인이 아니라서 의인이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죄인인지 아닌지 판명을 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아브라함의 손길과 눈길에는 죄인의 모습이 드러나고요. 마음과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무엇을 했기에 의인이 됐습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율법을 행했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만 될 뿐이지 그것이 우리의 삶을, 마음을, 무너진 우리를 일으켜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을 때에 그것이 아브라함의 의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요, 오늘 엄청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기쁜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 스스로를 보니까 모두가 죄인이다. 다 죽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됩니까? 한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두가 다시 의인이 되는 것이지요. 백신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냐? 죄라는 것은 어떤 사람도 피할 수 없게 만들고 모두가 죄인으로 만들며 죄라는 것은 어떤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음으로 끌고 가는데 그 죄와 죽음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주님의 은혜가 더 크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죄가 더 크고 죽음이 더 강력했다면 그 어떤 백신도 효력이 없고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지 않았겠습니까? 모두 죽음으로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선언한다라는 것이죠. 죄보다 큰 것이 있고 죽음보다 큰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은혜가 가장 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무엇에 넘어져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죄입니까? 죽음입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그것보다 큰 것이 있고 그것보다 강한 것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가장 강력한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율법으로 봤을 때 늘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죄보다 더 큰 것, 또한 죽음보다 더 강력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난 여전히 부족하지만 가장 강력한 그 은혜로 다시 일어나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